오늘은 미용실 놀이를 해볼 거예요.
나도 같이 가. 나 여기 앉을 거야. 이쪽은 기다리는 대기실 같은데. 내가 대기해야지 먼저.
머리를 감겠습니다. 이쪽에 놓아주세요. 보글보글보글보글보글보글.
아, 상쾌. 손님 기다려주세요.
이렇게 기분 좋은 거는 처음이야. 저기요, 저도 머리 좀 해줄 수 있을까요?
이 손님 다 하고 기다리세요. 다 하고 해드릴게요.
이제 머리를 이쁘게 다듬어.
머리카락이 없는데요? <laughs> 머리카락이 없는데요?
털 색깔을 바꿔줄게요.
털 색깔이요? 털 색깔은 있죠.
진한 색으로요, 흐린 색으로요? 알았습니다. 얼굴이
마음대로 하세요. 라고 말했네요. 아이언맨 줄도. 아이언맨 줄.
다 됐습니다.
와! 아이언맨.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올게요.
내 차례다. 아싸.
누누 나나나나나나나나나 누누 나나나나.
우와.
갑자기 잠이 오네.
내 차례다. 너무 신나. 자,
안녕하세요. 전 오늘 무도회 가게에서 목걸이랑 액세서리는 다 했는데 머리가 별로 안 예쁜 거예요. 그럼 잠깐만 기다리세요.
좋지.
해주고 있어요.
여기서 좀 기다리세요. 야.
해주고 있으라는데요, 진이?
기다리라고 했어요. 그리고 저는 줄을 세우는 사람이고요.
아, 그렇군요.
예. 전 빗질하고 있을게요. 일단 줄은 다 세웠으니까 빗질을 도와드릴게요. 진한 색으로 할까요? 연한 색으로 할까요? 연한 색으로 할게요. 엽. 촬영한다면서 우리 왜 말을 안 하고 있습니까?
촬영 친구는 원래 조용히 하는 건데요. 너희들이 얘기하는 거지요.
저희한테 말한 거예요. 자, 빗질은 끝났고 이제 꼬리 빗질하면 돼요. 꼬리. 됐어.
이게 파이.
좀 머리끈을 빼줬습니다.
그럼 이게 아니라 다른 걸로 해드릴까요? 네, 좋아요.
오, 이렇게 해드리고 거울 좀 보시겠어요? 어때요? 마음에 드시나요?
아직 좀 뭔가 부족한 것 같아요.
그래요? 그럼 더 해드릴게요. 일단 이거를 먼저 닫을게요. 닫아도 닫아도 끝이 없네. 됐다. 왜 안 됐죠? 자, 여기 됐다. 이렇게
뒷발만 이렇게 꽂아드릴게요. 와, 이 정도도 너무 좋은걸.
자, 그럼 한번 거울 다시 보시겠어요?
아직도 발에 뭐가 좀 끼기에 아직 안 돼서요.
잠깐만요. 찰칵, 여기요. 찰칵, 찰칵, 여기요. 찰칵, 찰칵, 여기요. 어떠세요?
오, 조금 더 해야 할 것 같아요. 꼬리 좀 액세서리로 해도 돼요?
찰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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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찰칵. 임, 찰칵, 찰칵. 요거 지금 찍은 사진 다 보여드릴게요. 하나 더 찍을 거예요. 하나 더 추가해주세요. 라고 말하셨네요.
짜잔.
찰칵. 이건 어때요? 이렇게.
오, 이러니까 너무 이쁜걸요. 무도회에서 1등 하겠어요.
와, 멋지다.
그 다음 손님이 올 거예요. 어묵이 왔어요.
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봄, 여름, 가을, 봄, 여름, 가을.
쟤는 이상해 씨인가요?
가을, 다 같이 해요. 헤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뭐하러 오셨나요?
저는요, 오늘 무도회를 가려고 저 앞에 친구한테 줄 섰어요.
무도회에 가는 친구들이 많군요.
렁 다시 한번 해주세요. 아, 알았어요. 저도 이제 무도회 갈 시간이어서요. 무도회. 그냥 공주도 있었고요.
응? 두 명을 같이 하고 있군요.
다음.
거실에서 해주면 어떨까요? 다음번엔.
다음번엔 무도회 편을 찍을 거예요.
무도회.
편에서 만나면 돼요, 무도회는. 그쵸?
네.
자, 그러면 다음번에는 이제 멋지게 꾸민 친구들을 소개하는 걸 찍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인사해주세요. 안녕.
아직 안 끝났어요.
그건 다음 편에 찍어요. 요거 먼저 올리고요.
아니요, 아니요.
배터리가 없어서 잠깐 먼저 끊겠습니다. 2편에서 만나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안녕.
구독과 좋아요, 알림 꾹꾹 눌러주세요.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안녕.
네.